근데 저는 삼촌이 누구랑 사귄지 알고 있어요. Baby don't cry tonight. 아, 그냥 올려! <laughs> 어떡해. 왜 이래요?
네, 지금 하늘이가 우리 집에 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 술 취한 영상 나가고 나서 첫 만남입니다.
나 혹시 몰라 경고하는데. 나 혹시 몰라 경고하는데. 나 혹시 몰라 경고하는데.
너 안 나와도 편집할 테니까 너 이렇게 찍을게 일단. 리액션만.
마음이 더럽고 잘생긴 사람. 마음이 착하고 못생긴 사람. 너 어떤 게 나아?
하늘이 손 이쁘다.
지금은 잘생긴 사람?
바뀔 거야. 많이 만나.
근데 저는 삼촌이 누구랑 사귄지 알고 있어요.
근데 왜 그랬을까?
왜 그러는 거야, 진짜?
<laughs> 몰라. 근데 왜 얘기했을까, 저거를?
노란노란 비밀로 얘기한 거 아니었어?
배우!
아니야, 하늘이 이쁘고.
아! 하고 들지 말라고.
기사 엄청 나왔잖아.
아, 진짜로?
근데 이슈 하나도 안 됐어. 더 상처받아.
실제로 이렇게 얘기 안 했어요.
이렇게 얘기했잖아.
표정이 왜 저래?
그냥 나는 누구 사귀었는데 어쨌건 이랬는데.
내가 저렇게 얘기했어? 너 여기 앉아서 내가 <laughs> 진지하게 얘기했잖아. 하늘이가 노래한다.
귀여워.
뭘 불러야 돼?
아, 싫어. 아, 귀여워.
발라드 뭐? 어떤 노래?
손 이뻐.
아, 뭐 있지?
아, 나 못 봤어, 노래 부르는 거.
너를 만나
아, 잘해.
참 행복해.
더러워.
아, 근데 이제 가끔 약간 뽕이 좀 차오르면 엑소 노래를 불러요.
눈 갔다, 눈 갔다. 눈 갔다.
근데 이제
아니야.
보면 오타쿠 같아.
거기서는 엑소의 댄스곡을 부르면 안 돼요.
어.
뭐?
어,
약간 수록곡,
뭐?
쓰럽고.
약간 발라드, Baby Don't Cry라고 있어요.
봐봐. Baby don't cry. 한다, 한다, 한다.
아, Baby Don't Cry.
봐봐.
하나, 둘, 셋, 넷.
부르잖아요. Baby don't cry tonight.
너무, 너무 싫어.
귀여워.
어둠이 걷히고 나면.
아, 노래 왜 이렇게 길게 불러?
<laughs> 그러니까.
엑소의 댄스곡을 부르면 안 돼요.
뭐?
약간 수록곡, 약간 발라드,
아, 왜 또 나 싫어.
아, 제대로 들어봐.
Baby Don't Cry라고
봐봐봐. 니 표정 봐봐, 니 표정.
아, Baby Don't Cry.
니 표정 잠깐
하나,
어, 못
봐봐.
둘, 셋,
니 표정
보겠어.
넷.
봐봐.
Baby don't cry tonight.
어, 아, 왜 그래?
어둠이 걷히고 나면.
어,
우리 스태프들이 일본 와서 고생을 많이 했어.
네.
너 촬영 이렇게 하고 멘트 따느라. 그래서 테키라 한 잔씩 드렸으니까
죄송합니다.
네.
건배사 한번 해줘. 응. 이번에 어떻게 할까 하면서
어, 나 못
야,
젊은
봤어, 이거.
우리도 건배사 합시다.
애들이 어떻게 알려줘.
해요? 나 혹시 몰라 경고하는데 잠들어!
어,
잘했어, 우리 하늘이.
잠들어!
뭐야?
그냥 다 해줬다.
그런 게 있어?
네, 저 지금 7잔.
귀여워.
일곱 장.
몇 잔까지 마실 수 있어요?
이제 갔어, 하늘이.
갔어, 갔어, 왔어.
더 마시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왔어, 왔어.
얼굴 너무
<laughs> 에? 에? 오? 오?
귀여워.
야, 그만해! 그만해! 너 지금 눈이 일하고 있어.
여기 웃겨, 여기 웃겨. 아?
싫어.
기억 안 나?
안 나죠.
되게
짠!
뭐야? 지금 표정 뭐야?
왜 그래?
그러니까 너무 더러워.
고모 할머니한테
귀여워, 하늘아, 아니야.
할머니.
할 때? 고모 할아버지.
갑자기 언제 했어?
<laughs>
고모 할머니, 고모 할아버지.
야, 너 우리 아빠한테 이렇게 하지
어?
아니 고모.
않잖아.
어? 아니 이제 시작이에요.
어우, 진짜.
봐봐, 봐봐.
아, 그냥 올려.
하늘아, 너 원래 그런 거 안 하잖아.
그니까 처음 해봐.
한 번만 더.
아, 살면서 저런
아, 그냥 올려.
그러니까 넌 안 하잖아.
끌어올려.
처음 해봐 저런 거.
끌어올려.
피니시. 야, 대결아 피니시.
아,
아, 엄청 많네 양이.
하늘 이리 와. 아, 하늘 일로 와. 이름이 하늘이에요.
이름이 하늘이에요.
그러니까요.
자, 하늘이끼리 건배하시죠.
너무 좋아요.
기억 안 나지?
안 나, 안 나. 완전.
미니언즈.
저기 이게 뭐야?
미니언즈.
이걸 어떻게?
나 혹시 몰라 경고하는데.
아니, 이게 좀 에반데 이게 뭐야?
남편 어때요 맛이?
이거 웃겨.
네.
네.
너 이것도 안 하잖아, 원래.
준이 형이다.
몰라, 살면서 처음 해봐.
준이 형 있다. 준이 형.
준이 형, 준이 형.
우리 못 나갈 것 같은데 얘.
아, 잘해.
저는 좀 힘드십니다.
더러워.
귀여워.
안 체한 척을 해야 돼.
어머.
이거 봐.
여기.
귀여운 척한다.
안 체한 척 해봐.
이거 안 봤지 이거?
이젠 귀여운
안녕하세요.
어.
척한다.
인사자 인사.
봐봐.
안 체한 척.
안녕하세요.
아니, 왜 이렇게 좋아해?
안 체한 척을 하라고. 안 체한 척 해봐.
나 지금 여기 너무 웃겨.
작가님한테 해봐. 안녕하세요.
아, 이걸 왜 여기를 왜 자꾸 하는 거야?
내일도 촬영인데 어떻게 촬영할 거야 내일은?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촬영한다고?
오늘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야, 컷, 컷.
나 여기가 재밌어.
아 너무
그게 뭐야?
내일도 촬영인데 괜찮아?
아, 네.
어떻게 촬영할 거야 내일은?
이렇게.
이렇게?
하늘 왜 이렇게 섹시한
몰라.
어떻게
척을 하는
그니까
촬영한다고?
거야?
오늘 이렇게.
섹시해진 건가 봐.
이렇게.
지가 웃어.
야, 컷, 컷. 끝, 끝.
야 대단한 대단한 진짜.
재밌어.
야.
편집 많이 한 거예요, 근데?
야. 처음에 왔을 때 40분짜리 왔어.
진짜요?
어.
40분짜리가 왔어요?
어. 다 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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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이고.
40분 할 게 있었어?
야, 우리 그대로 내보내도 됐었어.
그 정도예요?
어. 난리 났었지.
어머.
끝나고 거기서 춤추고.
아, 근데 그건 진짜 아닌 것 같아.
근데 그러면 안 돼, 그거?
얼굴은 가리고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얼굴이 괜찮은데? 춤이 애취악이지. <laughs> 내보내면 안 돼? 안 되지.
안 되죠. 이거 얼굴 봐요. 어머, 이건 진짜 아닌, 이건 진짜 안, 이건 개망신 중에 망신인 것 같아.
이건 안 돼. 아, 이건 진짜 우리 집안 망신이야. <laughs> 안 돼.
다시 봐도 충격적이다. 이게 제일 충격인 것 같아, 유튜브보다.